치료를 받지 못하는 것이 또 오늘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이게 지금 이곳은 대전 엑스포 다리 아래
오늘 저희들의 앞에서 우리 지역의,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들이 하나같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강변 공원입니다. 이곳에서 잠시 뒤부터 기적의 마라톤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어, 장관님 그러세요? 오 년 내내 약속하셨다고. 근데 왜 이렇게 될까요? 그래서 어, 저희 어, 여기에는 전국에 공공병원이 제대로 설립될 수 있도록 어, 부산, 울산, 대전, 화성, 성남
성남에서 이곳까지 오는데 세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이 먼 길을 장애 아이들 치료를 위해서 서울로 오가던 엄마 아빠들이 모여서 토닥토닥이라는 사단법인을 만들고 대전에 제대로 된 공공 어린이 재활병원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지 오 년 만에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공공병원을 설립하는 운동을 벌이자라는 셈입니다. 이 범아빠 이사장님 정말 부럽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느 해보다 뜻깊은 마라톤이 될 것입니다.
대전에서 제가 이제 시립병원 설립 운동한 지금 십 년 이상 하고 있는데요. 이게 예타 통과될지 안 될지 모르는 이제 예타 심사 중입니다.
저는 성남 시민들과 함께 성남시 의료원을
근데 오 년 만에 이렇게 기적을 이루셨다고 하니까 힘을 모아서 저희 당 연대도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
지은 자랑스러운 경험으로 이곳 대전에 지원차 왔습니다.
대정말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성남의 성남시 의료원뿐만 아니라 성남시 의료원 부설로 공공어린이 재활병원도 짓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조병규 우리 수석 어, 부회장님이죠. 정치토론. 안녕하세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장애단체 총연합회 손동주가 됩니다.
대전 시민들의 뜨거운 마음이 재활병원을 짓게 했듯이 우리 성남시에 있는 장애 어린이들과 또 우리 장애 어린이들을 사랑하는 많은 성남 시민들과 함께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짓겠습니다.
어, 장애는 이 세상에 장애인이 세상을 없습니다. 그러나 함께하는 세상을 열어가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고 또 바람입니다. 대전에는 칠만 이천만이 장애인이 있습니다. 전국에는 이백오십만 장애인이 있습니다.
김미희였습니다.